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 립스코입니다. 허윤진 보유 브랜드 웨이크메이크. 제가 윤진이가 웨메 모델이 된 순간부터 윤진이 손민수를 하기로 결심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화보에 나온 제품들을 싹 다 나오자마자 할인하는지 안 하는지도 보지 않고 그냥 바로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 나온 신상 중에 특히 이 신상 틴트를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요것부터 한번 립스코 준비를 해봤습니다. 웨이크메이크 듀이 젤 글로우 틴트고요. 사각 투명 패키지인데 안쪽은 실버 컬러로 내용물이 보이지 않게 되어 있어요. 사실 이런 글로우 틴트들은 투명한 패키지로 만들어졌을 때 컬러 변색의 위험이 좀 커요. 빛이 닿았을 때 변색이 될 위험이 크기도 하고 글로우 틴트 특성상 컬러 분리가 잘 일어나는데 그게 눈으로 너무 잘 보이거든요. 투명하게 컬러가 보이는 게 더 예뻐 보이긴 하지만 안정도 측면에서는 이렇게 보이지 않게 감싸져 있는 게 더 좋아요. 색 구분은 그래도 이 어플리케이터 부분이 각각 색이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별하기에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 신상 틴트는 이름에서부터 제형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듀이 젤 글로우 틴트. 이슬처럼 가벼워 보이는데 젤처럼 매끈한 제형으로 얇게 바르면 은은한 잔광이 느껴지고 조금 더 도톰하게 덧바르면 매끈하게 이슬광이 차오르는 글로우 틴트예요. 되게 매끈한 젤 제형이에요. 보통 라카 프루티글램 틴트 같은 수분 틴트 질감이 수분 세럼 같은 느낌이었다면요. 이 틴트는 아주 묽은 수분 젤 크림 같은 점도입니다. 최근에 나온 페리페라 워터베어 틴트보다 더 매끈한 젤 질감이에요. 바닐라코 글로우 베일 틴트처럼 매끈한 광을 만들어주는데 조금 더 젤 느낌으로 입술을 감싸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체감상 바닐라코 글로우 베일 틴트가 이것보다 조금 더 묽은 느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르는 정도에 따라서 광택감이 좀 다르게 느껴져요. 얇게 바르면 페리페라 워터베어 틴트처럼 은은한 잔광이 느껴지고요. 도톰하게 바르면 바닐라코 틴트처럼 쫀쫀 매끈 광이 느껴집니다. 덧바를수록 광택감이 더 탱글하게 차올라서 바르는 양에 따라서 광택 조절할 수 있어요. 음파음파에도 광 전혀 안 깨지고요. 계속 탱글하게 유지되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렇다고 안쪽에 끈적임이 있거나 요플레 현상이 느껴지지 않아요. 바르고 이렇게 계속 말을 해도 안쪽에 뭉침 현상이 없기 때문에 입술 안쪽에 잘 뭉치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할 때 입술 안쪽이 끈적하게 달라붙는 느낌도 없어요. 끈끈하지 않습니다. 컬러는 총 여덟 가지로 출시가 되었어요. 코랄 종류가 좀 다양한 편이고 레드, 핑크, 체리 컬러까지 다채로운데 전체적으로 채도감이 높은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웜 쿨이 확실하게 나뉘어져 있고요. 이런 촉촉 틴트는 딥해지는 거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재밌는 게 이 듀이 젤 글로우 틴트는 딥해지고 탁해지는 것보다는 붉어집니다. 웜 컬러는 레드의 채도가 높아지는 느낌으로 살짝 변하고요. 쿨 컬러는 보랏빛 채도가 높아지는 편이에요. 이것도 입술에 따라서 정도의 차이가 좀 느껴질 거예요. 입술색이 별로 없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안 느껴질 수 있는데 저처럼 입술색이 좀 있는 분들은 이 차이가 꽤나 느껴질 수 있습니다. 착색은 생각보다 잘 되는데 또 문질러서 지워주면 어느 정도 잘 지워지더라고요. 강력한 착색보다는 자연스럽게 물드는 느낌이고요. 묻어남은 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스크 시국이 지나갔으니 괜찮겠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칠 호 Fig Feeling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제 맨입술에 바르면 본래 컬러보다 많이 보랏빛이 돌더라고요. 이렇게 컬러가 달라지는 게 싫은 분들은 저처럼 립 펜슬이나 립스틱으로 입술에 베이스를 깔아준 후에 그 위에 얹는 걸 추천드립니다. 베이스 컬러 때문에 입술에 착색되기 어려워서 본래 컬러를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 다만 이렇게 발랐을 때 착색 지속력은 좀 포기해야겠죠? 지금 립 베이스 바르고 그 위에 이 Fig Feeling 컬러 바른 후에 지금 한 시간 정도 됐어요. 그러면서 계속 대본을 쓰면서 막 이렇게 중얼중얼 말했는데 요플레도 없고 많이 딥해지지도 않았고 컬러 되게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본래 컬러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아예 착색을 방지해 줄 수 있도록 립 베이스를 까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워터 타입 틴트들은 립 베이스랑 잘 섞이는 편인데 이런 젤 글로우 타입들은 베이스랑 잘 섞이지 않아서 립 베이스 바르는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도 이 제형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이 틴트의 장점은 이 매끈한 젤 글로우 틴트의 제형이 바르는 정도에 따라서 은은한 이슬광부터 쫀쫀한 매끈광까지 조절할 수 있다는 점, 또 음파에도 광이 깨지지 않고 끈적이지 않으면서 안쪽 뭉침이 없어서 이런 글로우한 틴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좋아하실 제형이에요. 하지만 젤 타입인 만큼 입술이 감싸지는 사용감이기 때문에 약간 무게감이 느껴져요. 완전 산뜻한 워터 타입, 수분 이슬 타입 이런 틴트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발랐을 때 조금 더 붉어지거나 보랏빛이 느껴지는 이 점도 좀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 향은 그냥 산뜻한 과일 주스 향 그런 느낌. 강하지 않습니다. 꽃향도 아니고요. 딱 과일 향이기 때문에 산뜻하게 바르기 좋아요. 그럼 한번 이 여덟 가지 컬러 입술에 발색해서 보여드릴게요. Go go! 오늘도 기기별 안내사항 참고해주시고요. 이 틴트는 베이스 립을 바르고 바르면 본연의 컬러를 느낄 수 있고 맨입술에 바르면 착색이 조금 더 붉어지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일 호 Bubbly Coral 발색해볼게요. 딱 예쁜 오렌지빛 코랄 컬러예요. 시간이 지나고 컬러 변화가 크지 않은 색 중에 하나였는데 얇게 발랐을 때는 입술에 예쁜 코랄빛 생기를 만들어주는 색입니다. 봄웜분들에게 제일 추천하고 싶은 색이에요. 얇게 바르면 사용감도 딱 립 케어 제품을 바른 듯한 느낌이라 보습력과 은은한 컬러감을 동시에 느끼기 좋아요. 컬러가 잘 보이도록 레이어링 해주면 오렌지 코랄 색감도 확 올라오면서 동시에 쫀쫀한 젤광이 느껴져서 탱글 coral lip이 연출됩니다. 도톰하게 바르면 착색되면서 조금 더 붉어지는데 red까지는 아니고요. 좀 더 진한 coral 느낌까지로만 붉어졌어요. 이 호 Peach Bite Coral은 좀 더 복숭아빛의 peach coral이에요. 일 호보다는 핑크기가 도는 컬러라 오렌지빛보다는 핑크빛 peach색을 좋아하는 봄웜에게 추천드립니다. warm한 컬러이지만 입술에 푸른기가 많은 분들한테는 좀 미지근한 복숭아색으로 느껴질 것 같아요. full로 발라주면 역시나 본래 컬러보다 좀 더 붉게 올라오죠? 좀 더 붉어지면서 은은 청순 peach에서 발랄 복숭아 핑크색이 되었어요. 좀 더 warm한 핑크 복숭아색 찾고 계셨다면 daily 컬러로 추천합니다. 쫀득 복숭아 시럽 같은 광택도 예쁜 컬러예요. 삼 호 Chill Up Coral은 일 호보다 좀 더 채도가 느껴지는 coral이에요. 보는 것과 입술 발색이 좀 다른 편인데 핑크기가 올라오면서 coral red 느낌으로 진해지는 컬러였어요. 좀 더 bright한 느낌의 coral입니다. 대신 제 입술에는 핑크와 red가 더욱 올라와서 팔뚝 발색과 많이 다르게 느껴졌어요. 착색될 시간을 두고 보면 이렇게 생기가 가득가득 느껴지는 핑크 coral 플러스 red 컬러가 됩니다. 사 호 Mature Autumn은 팔뚝에 발색할 때는 갈warm 찰떡 brown coral빛으로 보여요. 근데 입술 위에 올리면 red 느낌이 꽤 많이 올라가서 가을warm mute처럼 보였던 nudy한 느낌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이 붉어지더라고요. full로 발라주면 좀 차분한 warm red로 올라옵니다. 사과 같은 red보다는 분위기 있는 차분한 red 느낌이에요. 입술 위에 얹었을 때 제가 좋아하는 아리따움 애플 lip tint 엠브로시아 색감이 올라와서 꽤나 마음에 들었던 색입니다. nudy한 brown coral 첫 색과 다르지만 붉어지고 deep해진 컬러가 제 맨 얼굴에 진짜 찰떡이라서 의외로 최애가 된 컬러입니다. 오 호 Sensual Red는 그늘에서 보면 은은한 red인데 빛 아래에서 보면 쨍한 red로 보이더라고요. neutral한 온도감의 red인데 제 입술에서는 좀 더 핑크 red로 발색되면서 차갑고 쨍하게 올라왔습니다. 사과같이 맑은 red로 사과 과즙 느낌의 색이에요. 탱글하게 얹어보면 컬러가 위에 쌓이면서 neutral한 red가 정말 투명하게 올라오는데 이 투명한 red의 느낌이 탱글하게 올라오니까 입술이 진짜 도톰해 보여요. 쨍한 red인데 노랗거나 너무 pinky하지 않은 neutral 정석 red 찾는 분께 추천합니다. 육 호 Peony Fizz, 아주 청량하고 쿨한 소다 핑크 색이에요. 제가 쿨한 컬러는 보랏빛으로 채도가 올라온다고 설명했는데 Peony Fizz는 보랏빛으로 아주 bright해지더라고요. 팔뚝에 발랐을 때는 음, 여쿨 나한테 추천해도 되겠는걸? 했다가 입술에 바른 후에는 음, 채도 잘 받는 bright 톤에게 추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덧바를수록 진짜 bright한 푸시아 느낌으로 채도가 확 올라가는 컬러예요. 진짜 vivid한 핑크, 푸시아 컬러를 탱글하게 바르고 싶었던 분께 추천합니다. 칠 호 Fig Filling은 약간 mute한 mauve 느낌의 무화과 색이에요. 착색되면 꽤 채도가 올라와서 여리여리한 mute mauve 느낌보다는 채도 있는 mauve가 됩니다.
신기하게 얇게 바르면 보랏빛 착색이 느껴지는데 full로 바를수록 묘하게 mute brown 색감이 덮이는 듯 했어요. 나중에 보니까 착색도 생각보다 warm하더라고요. 오묘한 색상으로 베이스 lip을 바르고 위에 얹어주면 여릿한 mute mauve빛을 느낄 수 있겠지만 입술 위에 바로 바르면 이렇게 mauve plum으로 착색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컬러였는데요. 저는 이렇게 착색된 컬러보다 베이스 lip을 바르고 여릿하게 연출한 발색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팔 호 Coolish Cherry. 겨울 cool tone 분들에게 제일 강추하고 싶은 plum 체리 red 컬러예요. 푸른빛 도는 체리 red 컬러로 deep하면서 동시에 vivid합니다. cool하고 deep하고 bright한 느낌 동시에 원하는 분께 강강추. 겨울 cool tone 컬러가 잘 없어서 아쉬워하는 분들 많으신데 에스에스에는 진짜 보기 힘든 격cool 컬러예요. 하지만 에프더블유의 격cool과는 다르게 채도감을 높여서 체리콕같이 톡 쏘는 느낌이 나는 체리 red입니다. 마지막 컬러답게 착색이 제일 강했어요.
윤진 pick 컬러는 요 삼 호 Chill Up Coral이었는데 어, 아쉽게도 제 pick은 사 호 Mature Autumn이랑 칠 호 Fig Filling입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약간 mute한 친구들을 좋아해요. personal 컬러는 본부지만 내 취향은 약간 mute 쪽이야. 여러분들의 pick은 어떤 컬러인지 댓글로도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